왜 이래? 갑자기.
나 이거.
자, deal을 시작합시다.
구 대 일.
Accept. 구 대 일.
Accept. 팔 대 이.
Accept. 팔 대 이.
오케이. 칠 대 삼.
Accept.
오케이.
칠 대 삼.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자, 회사원 에스엠 직원이 엑소 카이를 보고 shy해진 거야. 카이 shy. Who made this? 우리 엄마.
어려운 건데. 다른 사람들이랑 있을 때 내한테 어떻게 하고 하든 안 하든. 거기서 일단 실망을 했거든요.
스트레스 받으면서 공부를 하다가 갑작스럽게 육회를 사왔습니다.
맛있다. 안녕하세요.
음. 어. 야, 근데 인생이라는 게 재미라는 게 있어야 되잖아. 푸릇푸릇한 청춘을 이렇게 레포트 쓰고 남의 나라 언어 배우면서 허비하는 것이
밖으로 나가야 돼.
아니 근데 애초에 교수님이 해봐. 앞구르기? 지금 여기서 해줘. 또 지세린이고요. 지금 한 시 사십 분이고요. 저희는 공부를 했는, 했고 <laughs> 배고파서 라면 먹으러 갑니다.
했었죠?
오, 아우! <laughs> 근데 진짜 잘한다. 너무 좋은데?
낭만 챙겼지?
진짜로? 왜, 왜 울어?
아니 잠깐만, 언니 울 시간 없어. 빨리 먹어.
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야, 초에 불이 없어. 다 꺼진 거야. 초등 하고 와야지. 하고 왔다니까.
야, 나가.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앞자리가 바뀌셨어요.
어, 야, 야. 진짜 우리 말 들을 줄 몰랐어.
우리가 널 이렇게 아껴, 채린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 인분이야.
이 인분이야.
배달시켜도 만 아니 이만 원.
만 이천 원이 나와. 아니, 너 안 시켜봤지?
아, 그렇긴 한데.
아, 광역시는 빠져. 특별시끼리 얘기할 때. 뭐냐면 타이틀이 그거야. 셀프 마라탕 어, 일 인분 이렇게 돼 있어.
마라탕 일 인분.
나 대구에 살 때는 안 되어 있고.
대구 살았어?
얘 대구가 본가야. 언니. 그러니까 우리는 애초에. 이거 내 새로운 브이로그에 넣어야 될 것 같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 장유유서? 장유유서? 이름이야? 네 글자 이름. 올리버.
어, 사람들 있다. 축제 일 일차. 날씨가 더워요. 흥을 주체하지 못하는. She said one day we leave this world behind. 두두두.
이거 가세요. 망고 많이 들어가 있어요. 서연이 잘한다.
진짜 서연이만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저희, 저희 퇴근해요.
아, 개당 한 개로만 주문해놔서.
와.
네?
남의 돈 벌기 힘들어 보인다.
Mango dessert. Yes. Yes. Thank you so much.
망고
망고 사고 드시고 가세요. 망고 듬뿍 들어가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히 가세요.
마지막이에요. 어, 저희 지금 사고가 소진돼가지고.
네, 죄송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할머니가 창밖을 보면서 막 궁시렁궁시렁 대는 거야. 바닥에 쾅 깼어. 네? 안 나갔어. 야, 너 알고 있었구나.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는 그만 나와도 돼.
구독자 몇 명이세요?
구독자 백 명이요? 야, 너 왜 이렇게 예쁘게 나오냐?
그리워질 거란 걸.
너뿐이라는 걸. 아, let's get it on, let's get it on. 축제, 축제 며칠짜지? 삼 일차 마지막 날 제가 목소리가 나갔어요. 그래서 속삭여야 됩니다.
좋아졌거든요. 이제 에이에스엠알 취소할게요.
저 본가에 왔고요. 아직도 목소리는 나가 있고요. 이제 대동제가 다 끝났고 남은 건 기말이랑 종강밖에 안 남았습니다. 다음번에 더 재밌는 브이로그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